골든보이 이강인의 왼발, PSG 팔 연승의 비결 별표 별표. 프랑스 리그 일 클럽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는 대한민국 출신 미드필더 이강인 이십이의 활약으로 십 일 오전 다섯 시 한국 시간에 열린 이공이삼에 이공이사 프랑스 리그 십오 라운드에서 낭트를 이에서 일로 이기고 팔 연승을 차지했다. 이로써 피에스지는 십일 승 삼 무 일 패, 승점 삼십육 점으로 리그 선두를 달렸다. 어느덧 리그 팔 연승을 차지한 피에스지는 이강인의 활약이 큰 역할을 한 것으로 풀이된다. 이번 경기에서도 이강인은 삼 경기 연속으로 선발 출전하며 우측 윙포워드로 뛰었다. 그는 오른쪽 측면에서 팀 동료들과의 호흡을 통해 PSG 공격을 주도했고, 왼쪽에서는 정확한 왼발킥으로 동료들에게 기회를 제공했다. 바르콜라의 선제골로 앞서가던 피에스지는 후반 십 분에 모하메드의 헤더 동점골을 허용하며 다시 골이 필요한 상황에 직면했다. 이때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비티냐를 빼고 오스만 뎀벨레를 투입해 이강인을 왼쪽 미드필더로 배치했다. 이후로도 바르콜라와 솔레르를 벤치로 불러들이긴 했지만 이강인은 구십 분 풀타임을 맡아 경기를 이끌었다. 후반 삼십육 분에는 오른쪽 측면에서 얻은 프리킥 기회에서 왼발로 감아찬 공이 랑달 콜로 무아니에게 연결돼 이에서 일로 이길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었다. 이강인의 왼발은 특히 후반 삼십육 분에서의 결정적인 순간에서 번뜩였다. 오른쪽 측면에서 얻은 프리킥 기회에서 이강인은 왼발로 공을 감아차 팀 동료에게 연결시키며 결국 골로 이어졌다. 이러한 활약으로 이강인은 피에스지의 팔 연승에 큰 기여를 했으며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고 있다. 피에스지는 리그 선두를 지키며 팀의 위상을 높이고 있으며 이강인의 역할은 팀 내에서 더욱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. 향후 이강인의 성장과 더불어 피에스지의 팀 전체가 어떤 성과를 이루어낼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.